Don't you think like that? I will love you endlessly if you only believe in me. Don't you
어, 여기는 홍제천 인공폭포입니다. 안양에서부터 전철을 타고 마포구청역에 내려서 이곳 홍제천을 달려 이곳 인공폭포까지 왔습니다. 여기 노래방도 보이고 있고요. 산책하는 시민들도 더러 보이고 있습니다. 아, 세 줄기로 쏟아지는 이 폭포. 그런데 더 장관인 것은 그 건너편 아, 유리로 이렇게 투영되는 모습을 그대로 볼 수 있어서 셀카로 나의 모습을 찍을 수 있다는 게 특별합니다. 여긴 이렇게 쉴 수 있는 간이 의자들도 있고요. 그리고 위, 위로 올라가면 인공폭포 카페도 있어서 커피도 한잔 하면서 이렇게 시간을 보낼 수도 있겠습니다. 여기는 홍제천 인공폭포입니다. 네, 홍제천 인공폭포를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홍제천 인공폭포가 세 줄기로 저 산 위에서부터 쭉 내려와서 어, 천을 이루고 있네요. 여기 보면 사진을 찍도록
You won't go, you won't go,
포토라인을 이렇게 만들어서 홍제폭포 해놓고 이곳에 폭포가 내려오고 있는데 이, 이쪽으로 산책을 즐기는 많은 시민들이 있고 이 건너편에는 거울을 설치해서 폭포의 장면이 그대로 보일 수 있도록 해놓았습니다. 저는 자전거를 타고 안양에서부터 이곳 홍제천 인공폭포까지 와서 지금 이 폭포의 view를 즐기고 있습니다. 아주 시원하고 음, 유월 마지막 주이지만 아주 시원한 느낌이 듭니다. 여기는 홍제천 인공폭포입니다.